강릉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해양 관광도시인데요. 민선 8기 들어오면서 관광 서비스업에 치우친 지역 산업 구조를 청년들이 모여드는 2차 산업으로 바꾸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이 되는 천연물 바이오 산업단지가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돼 기업 유치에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김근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 지역 산업은 서비스업 비율이 80%를 넘습니다. 관광에서 제조업으로, 그것도 미래 첨단 산업으로 경제 구조 변혁을 일으킨다는 게 민선 8기 강릉시정의 목표입니다. 핵심 동력이 천연물 바이오 산업단지입니다. 철도, 고속도로, 항만과 인접한 구정면 금강리 일대 92만 제곱미터 부지에 식물과 미생물에서 얻어진 물질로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 화장품을 생산하는 천연물 바이오 기업을 비롯해 첨단 소재와 전기전자, 에너지 기업 등을 대거 유치하는 계획입니다. 천연물 바이오 분야는 키스트 강릉 분원을 중심으로 이미 상당한 연구개발 성과를 내고 있어 강릉이 산업화 최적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키스트 강릉분원은 건강기능식품부터 출발해서 2033년까지는 글로벌 신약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관련해서 여러 기업들이 같이 연구를 한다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릉 천연물 바이오 산단은 지난해 3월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선정됐고 최근 전국 14개 국가산단 후보지 가운데 유일하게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됐습니다. 기회발전특구에는 무엇보다 파격적인 각종 혜택이 제공돼 기업 유치에 날개를 달게 됐습니다. 수도권에서 특구로 이전하는 기업은 취득세 100% 감면과 재산세 5년간 100% 감면, 창업 신설 기업은 소득 법인세까지 5년간 100% 감면이라는 전례 없는 인센티브를 받게 됩니다.
기업 유치가 가장 큰 저희가 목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인센티브라는 어떤 좋은 베네핏이 기업을 유치를 할 수 있는 이점이 생겼다고 볼 수 있고요.
천연물 바이오 산업 앵커 기업인 파마리서치 등 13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맺었고 208개 중소기업의 입주 의향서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강릉시는 교육발전특구와 기회발전특구를 연계시켜 지역 특화 산업의 맞춤형 인재 육성에 나설 예정입니다.
기회발전특구, 교육발전특구, 그와 함께 항만, 산업단지는 앞으로 우리 강릉이 경제도시로 발돋움하는 데 큰 밑바탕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기회발전특구 지정을 계기로 최대한 많은 우량 기업을 유치해 2026년 상반기 중에 국가산업단지 최종 고시를 받겠다는 계획입니다. G1News 김근성입니다.